안녕하세요.
오늘 며칠 차?
오늘 4일차 올챙이 키우기.
출동!
지금 아직 개구리 알일까요? 한번 확인해 보죠. 짜잔! 우와! 꿈틀꿈틀거려요. 보세요.
아니잖아.
살짝 꿈틀꿈틀거려.
어, 뭐야? 오, 완전, 야, 엄청 커졌다.
내일 되면 어떻게 될까요? 5일차도. 5일차면
야, 여기 얘는 완전히 뚫고만 나오면 되는데, 이제?
여기 움직였어요.
움직였어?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여기는
큰
이제 길어졌어. 어제는 꼬부랑이었는데. 그치?
우와 움직였다. 움직였어. 내게 잘 움직여.
계속. 하지만 이건 적어.
응.
내일은 진짜 이제 얘 뚫고, 뚫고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움직였어.
응?
저 위에 있는 애들은
응.
뚫고 나온 거 아니야, 쟤네는?
아니야.
어, 봐.
움직인 안, 아, 움직이는데 꼬리만 안 들고 못 나와.
어, 움직이잖아, 방금.
안 움직여, 쟤. 못 움직여.
아직 못 나오나?
응.
여기 조그만 거 하나 근데 어.
이런, 방- 방금, 이- 그러니까 이러네. 얘 나온 거 아니야?
나왔는데 지금 방금 부화한 거 아니야? 아까 전에 부화했겠지. 부화했으면.
신기하다.
그럼 5화 5차례 기대해주세요. 안녕.
어?
5일차 기대!
벌써, 벌써 끝이야? 어, 안녕.